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숙련이 알고 연주하는 바이엘 3번 8번 곡으로 해볼까요? 그동안 친 곡 많이 기억하고 있죠? 그러면 4분의 4박자 보통 빠르기 모르지 않도록 나비야를 연주해볼까요? 그러면 소리자리부터 찾아주세요. 참, 그리고 피아노가 있는 친구들은 직접 따라 쳐주시고 피아노가 없는 친구는 허공에 쳐주세요. 그러면 피아노 소리자리로 연주해볼게요. 그럼 시작! 자, 그럼 도의 자리를 연주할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